다음은 신동욱 의원님 질의해 주세요.
예, 밤늦게까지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제가 오늘 사실은 굉장히 여러 가지 준비를 했는데 준비한 것들을 보니까 앞에 앉아 계시는 분들하고 관련되는 게 본의 아니게 너무 많아서 질의할 게 없어서 이게 아까 박균택 의원님이 조금 자제했으면 좋겠다는 말에 저도 공감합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동료 의원들의 명예를 훼손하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고 수원지검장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 성남FC 사건 잘 아시죠?
뭐 제가 직접 수사하고 기소한 내용도 아니요.
직접 수사하신 건 아니지만 이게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면 문재인 정부 때 일입니다. 윤석열 정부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요는 그 성남축구단 FC가 광고를 왕창 땡겨서 대신 땡기고 그 광고 낸 기업들한테 특혜를 줬다. 이게 이제 당시 시장이었던 이재명 지금 대통령이 관여한 것이 아니냐 이 의혹이었는데 <clears throat> 이게 2018년도에 문제가 제기됐는데 3년 반을 경찰이 수사를 하면서 끕니다, 이 사건을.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경찰로 가면 우리가 행복한 대한민국이 될 것인가라는 문제 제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이게 굉장히 단순한 사건입니다. 경찰이 3년 반 동안 이걸 수사하면서 결국은 이재명 그 당시 지사였나요? 하여튼 그 이재명 지사를 직접 조사를 못하고 무혐의 처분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성남지청의 수사검사들이 아니 이거 말도 안 된다 막 반발을 해가지고 수사를 다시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당시 성남지청장이었던 분이 절대로 이거 수사 안 된다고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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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그래서 그 당시에 차장검사 박하영 차장검사가 사표를 냅니다. 그래서 사표를 내면서 검찰 내부망에 뭘 올리냐면 사노라면이라는 유명한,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오겠지. 대충 아무리 해보려 그래도 성남지청장이 계속 이 사건을 가로막아서 도저히 못 살겠다 사표를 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 박은정 당시 성남지청장님이 수사 의뢰 고발돼가지고 수사를 받았는데 그 뒤에 과정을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다가 어쩌다 저쩌다 하다가 사표 내시고 지금 국회의원이 되셨는데 그 수사는 지금 어떻게 정리가 됐습니까?
해당 사건은 혐의 없음 처분되었습니다.
예?
혐의 없음 처분되었습니다.
혐의 없음 처분이 됐습니까? 예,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그 다음에 하나만 좀 띄워봐 주세요. 그 당시에 보도를 어떻게 그 당시에 박은정 검사님 님이 문제제기 안 하셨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 사건 관련해서 박은정 전 지청장이 몇 시간 넘게 앉혀놓고 무혐의 처분을 내리도록 압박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예, 맞습니다. 짜칩니다. 근데 적어도 저는 박은정 의원님만은 우리 쿠팡 사건을 그렇게 목소리 높일 자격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외압을 했어요. 그리고 저 옆에 보세요. 중간에서 외압을, 그러면 그때 고발하시죠. 외압을 저 언론사에 하시죠. 막아주던 박하영 차장검사가 사표를 낸 이후에 압박을 계속 받아서 식사도 못하고 결국 쓰러졌다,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저는 그래서 무혐의 처분이라는 것이 검찰의 자기 편 봐주기 무혐의 처분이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자, 여기서 이 얘기 그만하겠습니다. 다만 이 중차대한 사건이 이게 지금 문재인 정부 당시에 일어났던 사건이거든요. 그런데도 경찰이 3년 3개월을 주물럭대다가 무혐의 처분을 합니다. 저는 앞으로 검경수사권, 저도 수사기소 분리 찬성하는 사람인데 보완수사권 없이 이것도 결국은 지금 보완수사 요청해가지고 기소까지 한 건 아닙니까? 지금 그거 지금 서울에 가 있죠. 중앙에 가 있죠. 지금 그죠?
사건이 두 개로 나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 어쨌든 갔는데 저는 수사기소 분리되면 이런 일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 피해자 구제가 굉장히 어려워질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혹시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빠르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원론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이 사건에 대해서, 성남FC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주세요.
현재 재판 진행 중입니다. 빠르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 화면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늘 검찰분들 와서 참 고생하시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제 내년에는 검찰청 없어지면 뭐 국정감사 나오실 일도 없을 것 같아서 올해 좀 정말 그동안 국가를 위해서 일해 오신 것처럼 기계 있게 좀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 재판을 이제 지난번 대통령 선거 출구조사와 같이 해봤더니 63% 정도가 63%가 이재명 대표의 재판 재개를 원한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다 나온 얘기예요. 찾아보세요. 저 5월 13일에 KBS 여론조사 출구조사라고 말씀드리잖아요. 하면 예외 없이 재판 받아야가 60% 나옵니다. 민주당은 입만 열면 국민의 뜻에 따라 뜻에 따라 그러는데 지금 사법부가 재판을 눈치를 보고 있어요. 지금 사법부 여러 가지 지금 대법원 압박도 있고 눈치 보고 있는데 우리 고등검찰청 검사장님, 이거 검찰 쪽에서도 이거 재판 재개 주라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까도 의원님 지적 주셔가지고 검토를 요청하셨었는데요.
예.
어쨌든 이거는 개별 재판부의 재판 진행에 관한 문제여서 지금 그런 차원에서 검토가 되어야 될 문제지.
아니요, 검찰이 기소를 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재판
아니, 검찰이든 변호인이든 재판이 부당하게 진행이 안 되고 있으면 이거 재판 시켜달라고 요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기일 지금 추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재판 소송 지휘권에 따라 가지고서 법원에서 어떻게 진행하는가에 따라서 진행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거 내년에 검찰청 없어지고 나면 이거 이제 공소청 검사들 와가지고 이거 공소 뭐 5년 뒤에 재판이 됐던 몇 년 뒤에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공소 유지할 자신 있습니까?
기일이 지정되면 공소유지 해야죠. 예.
해야 되겠죠?
예.
근데 수사검사들이 다 흩어지고 나면 이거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지금 검찰 입장에서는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해서 한 수사입니까? 그럼 이거 빨리 검찰 입장에서도 우리 재판 빨리 해서 우리가 한 수사 내가 집 뿌려놓고 지금 수확을 못 얻게 돼 있잖아요. 근데 대통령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국민들은 지금 재판 재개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왜 검찰이 이렇게 아무 얘기를 안 하죠? 우리 서울중앙지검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지금 그 대통령님의 재판은 중지되어 있습니다만은 공범 재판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또 그 기소한 검사들이 또 수집한 증거 또 공판 검사들이 지금 하고 있는 부분 종합해서 공소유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